수많은 리뷰 언제 다 읽고 계실 건가요? 제가 간단히 정리해드립니다. 가난해지는 쇼핑은 이제 그만하고 삶이 풍족해지는 쇼핑을 도와드릴게요. 쉽고 편하게 구매만 하시면 됩니다. 5위입니다. 설로인 한우 1등급 실속 등심 세트 33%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신선한 600g 등심을 112,900원에 소중한 분들께 최고의 선물을 하세요. 지금 바로 축산 선물세트 쇼핑 찬스를 잡으세요. 4위입니다. 뉴질랜드 청정지역에서 온 에그몬트 마누카꿀 2개 UMF5+ 등급으로 더욱 특별합니다. 51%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건강하고 맛있는 꿀을 합리적인 가격에 득템할 기회. 3위입니다. 제주 자연이 선물한 신선한 고사리 1kg 넉넉한 양으로 간편하게 즐기세요. 데쳐서 냉동 보관하여 언제든 맛있는 요리에 활용 가능합니다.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애슐리 인기 메뉴 스크램블 게살 볶음밥 4인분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간편하게 즐기는 든든한 한 끼 20% 할인된 가격으로 풍성함을 누리세요. 1위입니다. 싱그러운 자연의 기운을 담은 국산 백출가루 삽주뿌리 분말 500g으로 건강한 활력을 만나보세요. 맑고 깨끗한 당신의 내일을 응원합니다.